아시겠지만 요즘 엔화가 싸죠? 한번 쭉 하고 빠졌다가 회복이 되는가 싶더니 다시 빠지고 올라가다가 빠지고 다시 또 올라가다가 또 빠지고 있는 상태인데 슈퍼 엔저가 재현될 수 있다, 이런 자극적인 기사가 나왔습니다. 하나 나왔어요. 많진 않고 이것도 곧 다시 회복을 하긴 하겠지만 어쨌든 크게 놓고 봐도 엔저 구간인 건 사실이죠. 그 엔화가 싸니까 여행들도 엄청 가시고 유럽인들이 그 일본 가가지고 뭘 엄청나게 산대요. 자기들 나라에선 되게 비싼 건데 일본 가면 싸니까. 근데 반대로 생각을 하면은 일본인들은 해외여행을 잘 못 가겠죠. 환전을 하는 순간 그 손해가 엄청 크니까. 실제로 일본인들은 국내 여행만 엄청 간다고 합니다. 어쨌든 일본으로 관광이 몰리니까 관광객들이 주로 이용하는 서비스 쪽에서 물가 상승이 관찰이 되고 있어요. 의식주 중에서 의는 내가 챙겨올 수 있는데 식이랑 주는 현지에서 해결을 해야 되죠. 먹는 거랑 이 자는 거. 특히 그 도쿄 쪽에 호텔이 많이 비싸졌대요. 그래서 요즘에 나오는 말이 뭐냐면 지방에 사업체 운영하는 사장님들 있죠. 이분들이 도쿄로 출장을 나오면은 원래는 호텔에 묵어야 되는데 이 호텔이 지금 너무 비싸니까 이 돈씨 얘기가 나온다는 거죠. 야, 이 돈이면 내가 그냥 도쿄에 사무실을 하나 차리고 말지 해가지고 작은 사무실 하나 차려놓고 거기에 그냥 라꾸라꾸 침대나 소파 같은 거 넣어놓고 거기서 그냥 잔다는 거예요. 다음은 이제 먹거리인데 지금 일본에서 쌀 파동이 터졌거든요. 쌀이 부족하대요. 주식이 쌀인데. 그래서 마트 같은 데 가보면 수량 제한이 걸려 있어가지고 인당 한 포대만 파는 곳도 있고 가격도 무슨 두 배가 뛰고 그랬다고 하더라고요. 이 사태가 터지면서 일본 언론 쪽에서 나온 얘기가 관광객들이 너무 많이 들어왔다. 들어와가지고 쌀을 너무 많이 처먹고 갔다. 그래서 일본인들이 먹을 쌀이 부족하다. 이런 식의 보도가 좀 나왔거든요. 얘들이 진짜 양아치인 게 얘네 코로나 때 관광 안 돼가지고 지역경제 막 죽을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코로나가 끝나가니까 관광객 유치한다고 막 선제적으로 규제 풀면서 막 제발 좀 와달라고 막 사정하고 재롱 떨고 장기자랑하고 그랬던 게 엊그제예요. 그래서 우리가 놀러 가가지고 외화수혈 해줬잖아. 엔화 엄청 사주면서 엔저 방어 해줬잖아. 지역경제 살려줬잖아. 항공사 자영업자 다 살려줬잖아. 다 해줬잖아. 이게 맞냐? 실제로는 저 일부 언론의 주장이 말이 안 되는 게 관광객이 먹은 게 전체의 영 점 오 퍼센트밖에 안 된대요. 영 점 오 퍼센트면 그냥 수입해서 메꾸면 되는 거잖아. 그냥 지들이 수입을 안 한 거예요. 왜냐면 여기도 쌀 수입이 금지돼 있거든요. 농가를 보호하기 위해서 뭐 식량 자급률을 유지하기 위해서 관세를 막 엄청 때리고 있는데 이거를 가지고 관광객을 탓을 한 겁니다. 문제는 일본에 방문하는 관광객 중에서 우리 한국인이 제일 많다는 거예요. 대놓고 언급은 안 했지만 한국인들이 와가지고 다 처먹고 갔다 이렇게 말하는 거랑 다를 게 없는 것 같죠. 피해망상인가? 사실 이런 게 하루 이틀이 아니긴 해요. 정치가 조금 꼬이면은 한국을 파는 경우가 종종 있죠. 이게 또 잘 먹히니까 탑이 정글 찾듯이 꼬박꼬박 찾는데 뭐 조선인이 우물에 독을 풀었다 이거를 시작으로 한국인이 스시집에다가 찌양과 히밥을 풀었다 뭐 이렇게 레파토리가 조금 바뀐 것 같아요. 근데 관광객들이 조금 딱한 게 일본 현지에서는 쌀먹한다고 욕먹고 국내에서는 외국 가가지고 돈 뿌린다고 욕먹고 양국 언론의 맛있는 요깃거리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물론 이게 뭐 일본이 나쁘다, 일본 사람이 나쁘다 이런 얘기가 아니에요. 일부 언론에서 그랬다는 거니까 평범한 한국인 그리고 일본인들은 사이좋게 잘 지내시면 됩니다. 댓글로 뭐 싸울 필요 없습니다. 예, 그쪽에 거기 키보드 구 단, 손가락 탭 팔 단 들어가세요. 경계 없습니다. 오늘 저 일본 싫어하지 않습니다. 저도 제일 좋아하는 만화 일본 만화고요. 제일 좋아하는 게임 일본 게임이고요. 제일 좋아하는 그 어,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아, 근데 일본이 물가가 비싼 거는 사실이긴 해요. 우리는 관광객이고 엔저니까 싸게 느껴지는 거지 엔화를 월급으로 받는 저 일본인들 입장에서는 체감 물가가 장난이 아니라고 해요. 지금 내비에 지구촌 어디를 찍고 가나 물가는 다 비싼데 엔화가 더 지경이 난 일본은 얼마나 비싸겠습니까? 기본적으로 화폐 가치가 떨어지면 물가는 오르죠. 특히 환율이 박살이 나면서 수입할 때 더 비싸게 사야 되고 수입 물가가 많이 오르는데, 이게 참 재밌는 게 일본은 원래 유명한 디플레이션 국가였잖아요. 물가가 오르지 않는 게 걱정인 나라였는데 요즘은 되려 비싸서 걱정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관련해가지고 지금 상징적인 기사로서 라멘 관련 기사가 나오고 있습니다. 원래 일본에서는 라멘이 대표적인 서민 음식 중에 하나죠. 그래서 가격을 올리는 게 쉽지가 않다고 합니다. 천엔을 넘어가면 안 된다. 일종의 심리적인 마지노선이 있었는데 최근에 이걸 넘기는 라멘들이 나오고 있다. 더 이상 라멘을 서민 음식이라 부르기 어렵게 됐다. 이런 기사들이 나오고 있더라고요. 우리나라도 원래 국밥이 대표적인 서민 음식이자 가성비 음식의 상징이었는데 이제는 이것도 만 원을 넘어가면서 가성비 얘기가 절대 안 나오잖아요. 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아, 잠깐만, 근데 애들은 이런 기사가 이제 나온 거예요? 우리는 국밥이 만 원 넘어갔다는 기사가 한 이 년 전에 나왔거든요. 야, 이거 우리가 일본 따라가는 게 맞나요? 너네가 우리 따라오는 것 같은데 지금 보니까. 어쨌든 이게 가격을 못 올리는 것도 있고 올려도 많이 올리기가 힘들다 보니까 그냥 폐업시키는 라멘집들이 되게 많대요. 줄 폐업을 하고 있다고 보도가 되고 있습니다. 제일 문제는 역시 엔저 때문이죠. 식자재 물가가 많이 올랐어요. 일본도 우리랑 참 비슷한 게 식료품의 수입 의존도가 높거든요. 우리나 일본이나 육십 퍼센트가 넘어요. 나라 자체가 그냥 밖에서 맨날 배달시켜 먹는 거죠. 배민 중독이야 진짜. 특히 일본도 식단이 서구화가 되면서 쌀이나 생선의 소비량은 감소하고 반대로 밀가루나 육류 소비량이 늘었거든요. 근데 보통 밀가루나 고기는 수입을 많이 하잖아요. 실제로 밀가루 같은 경우는 대부분을 수입에 의존하고 있는데 하필 이 라멘의 주재료가 밀가루지 않습니까? 비용이 오르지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라멘에서 제일 중요한 게 또 육수인데 보통 이 육수를 우릴 때 많이 쓰는 게 돼지뼈, 닭뼈를 가장 많이 쓰고 어패류도 조금 쓴다고 하거든요. 약간 멸치나 조개 육수 같은 느낌인 거죠. 이게 지역마다 가게마다 메뉴별로 사용하는 육수가 조금씩 다르긴 한데 가장 대표적인 메뉴 중 하나인 돈코츠 라멘의 경우는 무조건 돼지 육수를 쓴다고 합니다. 애초에 돈코츠라는 말 자체가 돼지뼈란 뜻이라서. 근데 지금 이 돼지뼈가 너무 비쌉니다. 일본은 돼지고기 자급률이 오십 퍼센트가 안 돼요. 나머지 절반 이상은 수입을 해야 됩니다. 근데 수입산 돼지고기 가격이 엄청 오른 거죠. 엔저 때문에. 사실 이게 엔저 때문만은 아니기도 해요. 조금 재밌는 이유가 또 있는 게 일본이 돼지고기를 유럽에서도 가져오거든요. 올 때 이제 수에즈 운하를 통과해서 오는데 지금 이 수에즈 운하가 정상 운영이 안 됩니다. 중동에서 전쟁이 한창이라 가지고 무서워서 못 지나가요. 그래서 요즘은 수에즈 운하를 통해서 오지 않고 아프리카 대륙 외곽을 타고 삥 둘러가지고 온다고 해요. 옛날에 그 항로 개척할 때처럼. 해서 지금 이 택배가 사십오 일이면 왔을 게 육십 일이 돼야 오는 상황이 됐다고 해요. 그만큼 운송비가 추가가 되는 상황이고 물량도 잘 안 들어오고 있어가지고 부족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돼지뼈가 말도 못하게 비싸진 거죠. 그리고 이 돼지뼈 육수가 고질적인 문제가 또 있는 게 우리는 시간이 엄청나게 길대요. 기본 스물네 시간은 우려야 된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 스물네 시간 동안 육수를 봐야겠죠? 밤새 이게 무슨 개고생이야. 그러니까 인건비도 엄청 느는 거예요. 그리고 이십사 시간 동안 삶아야 되니까 가스비도 엄청 나올 수밖에 없고. 근데 일본도 우리랑 마찬가지로 에너지를 거의 다 수입을 하고 있어요. 엔저로 엄청 비싸게 수입을 하고 있다고. 나가 죽으라는 거죠 이거는.
그나마 지금 유가가 고점에서 많이 내려왔으니까 망정이지. 근데 그렇다고 또 막 엄청 싼 것도 아니야. 저점에 비해서 많이 비싼 상태예요. 아직 한 중간 정도 왔다고 볼 수 있는데 보통 중동에서 전쟁을 하면은 유가가 많이 올라가려고 하잖아요. 근데 지금은 전 세계의 경제가 다 안 좋으니까 소비가 잘 안 될 거라고 보고 그만큼 기름도 잘 안 쓸 거라고 보니까 이게 유가의 하방으로 작용을 하고 있는데 보다시피 상방이랑 하방이 동시에 작용을 하면서 중간 정도 가격이 형성되지 않았냐 뭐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죠. 뭐 어쨌든 지금 돼지뼈가 제일 문제고 금쪽이라 그런지 주로 돈코츠 라멘을 중심으로 파는 곳들이 가장 먼저 폐업을 하고 있다는 것 같아요. 그 대신에 새로 창업하는 곳들은 주로 닭뼈를 사용하는 곳들이 많다고 합니다. 그 닭뼈는 우리는데 그 네 시간밖에 안 걸린대요. 간장을 쓰는 소유라멘, 소금을 쓰는 시오라멘, 된장을 쓰는 미소라멘이 닭뼈 육수랑 잘 어울려서 이쪽을 메인으로 잡은 라멘집들이 느는 거죠. 어쨌든 근본적인 문제가 엔저기 때문에 일본 정부도 엔저에 대응을 하곤 있습니다. 일단 금리를 올리고 있죠. 원래 일본은 뭐 저금리 시대 이런 개념도 없잖아요. 뭐 원래부터 옛날부터 쭉 그냥 저금리였으니까 제로금리는 기본이고요. 얼마 전까지는 아예 마이너스 금리였죠. 바닥도 아니고 그 밑으로 파고 들어갔었어요. 금리를 지하에다가 주차를 해놓고 한 팔 년 묵혀뒀다가 올해 처음으로 차를 밖으로 뺀 거예요. 마이너스 금리에서 나온 지 얼마 안 됐습니다. 어쨌든 그렇게 일본이 금리를 인상하고 반대로 미국은 금리를 인하하면서 엔저에서 조금씩 빠져나오려고 했는데 이게 잠깐 그러다가 다시 떨어지고 하는 게 반복이 조금 되고 있는 거죠. 특히 가장 최근에 엔화 가치가 다시 하락한 건요, 정치적인 리스크가 반영이 됐다 이런 의견이 좀 있습니다. 얼마 전에 일본의 총선이 있었는데 자민당이 완전히 그냥 쳐발렸거든요. 의석 과반 확보하는데 실패했어요. 이렇게 되면은 야당이 엄청 휘둘리겠죠. 국정 운영을 자기들 뜻대로 하기도 힘들고 경제 관련 정책도 마찬가지고 리더십을 발휘하기 힘들 수도 있고 일본 경제가 좋아지기 힘들다고 판단이 되니까 엔화를 고평가하기 어려워졌다는 거예요. 그리고 달러 강세가 지속이 되다 보니까 상대적 엔저도 강해질 수밖에 없죠. 특히 미국의 경제가 안 좋을 줄 알았는데 막상 성적표를 뜯어보니까 꽤 잘 나왔거든요. 만약에 이게 안 좋게 나왔으면은 미국이 경기를 부양하기 위해서 금리 인하를 서둘렀겠지만 아, 경기가 좋은데 굳이 금리를 급하게 내릴 필요가 없는 거고 그만큼 달러 강세도 유지가 된다는 거죠. 그리고 지금 변수가 너무 많은 게 국제정세가 개판이에요. 큼지막한 전쟁이 두 개나 있고 중국이랑 대만도 막 오늘 내일 한다 그러고 이렇게 세계가 불안정할 때는 안전자산에 투자를 많이 하게 되는데 당연히 달러도 사는 분들이 많아지겠죠. 이 달러의 수요가 늘면서 달러의 강세가 유지가 된다고 합니다. 어쨌든 이런 게 엔저에 영향을 미치고 있고 물가에 영향을 미치고 있다라는 건데 그나마 이게 물가가 올랐어도 월급도 같이 잘 올랐으면 괜찮거든요. 근데 아시다시피 일본은 이것도 잘 안 되죠. 월급이 안 오르는 걸로 유명한 나라예요. 얼마 전까지도 마찬가지였더라고요. 올해 오월까지 일본의 실질 임금이 이십육 개월 연속 마이너스 성장을 했대요. 사실상 이 년 넘게 월급이 깎인 거죠. 이거 물가가 많이 올라서 그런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물가 상승분을 빼고도 이렇게 나온 거예요. 근데 이 와중에 물가는 또 엄청 올랐잖아. 일본 서민들이 느끼는 어려움이 상당하겠죠. 물론 일본 정부도 대응을 하고 있긴 합니다. 최저임금을 인상을 하고 있어요. 얼마 전에는 역대 최대 인상이라고 할 정도로 아주 큰 폭으로 올린 적이 있고요. 근데 그럼에도 여전히 한국보다 최저임금이 낮다고 합니다. 우리는 급하게 올렸다고 하는 평가가 많고 저기는 너무 늦게 올리다 보니까 역전이 조금 발생한 것 같은데 꼭 이것 때문이라고 보긴 어렵지만 일 인당 지디피 그리고 일 인당 지엔아이에서 우리 한국이 일본을 이미 추월을 했죠. 뭐 국뽕하자는 거 아니에요. 자중하세요. 아, 국뽕 안 해. 나 할 게 있어야 하지. 출산율 아파트가 보면 그런 생각이 들지가 않아 나는. 오해하지 마세요. 통계 얘기하는 거예요. 여기에 대해서 일본에서도 불만이 굉장히 많죠. 다른 선진국들에 비해서 유독 임금이 낮다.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참 그지가 된 기분이다. 진짜 이거 올리긴 조금 올려야 된다. 여기에 대한 사회적인 공감대가 굉장히 컸습니다. 다만 재계나 보수 쪽에서 이걸 막아왔던 거죠. 근데 계속 막고 버티기에는 상황이 너무 안 좋아요. 지금 서민 경제가 진짜 안 좋습니다. 그리고 보수인 자민당의 지지율이 많이 떨어졌어요. 자민당도 더 이상 하던 대로 할 수가 없어요. 뭔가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요즘은 오히려 자민당 쪽에서 임금을 올린다고 나오고 있어요. 보수까지 이러니까 진보는 또 얼마나 심하겠어요. 경쟁적으로 임금 인상 공약을 내놨죠. 나중엔 이게 거의 포퓰리즘까지 가서 이천삼십 년이 되기 전에 사십이 퍼센트까지 올리겠다, 이런 급진적인 인상안들이 나왔거든요. 아예 올리는 건 좋은데 급하게 올리다가 한국처럼 되면 어떡하냐, 이런 목소리가 내부적으로 좀 나오나 봐요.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이제는 우리가 얘들을 따라가는 게 아니다. 얘들이 우리를 따라오고 있다. 뭐 이런 생각을 잠깐 재미지게 해봤고요. 이게 물가는 올랐는데 임금이 낮으면 결국은 소비가 침체가 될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일본은 내수가 굉장히 크잖아요. 실제로 지디피의 절반 이상이 개인 소비에서 나온대요. 근데 이런 개인 소비가 감소하다 보니까 당연히 경제에 부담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도 대신에 수출은 좀 잘 되지 않냐. 엔저면은 가격 경쟁력이 있어서 잘 팔릴 텐데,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요즘은 국내에서 제조하고 수출을 하는 게 아니라 해외 공장을 두고 거기서 이제 팔고 있기 때문에 엔저로 인한 수출 효과가 그렇게 크지 않다고 합니다. 국내에 남아있는 공장들은 대부분 이게 중소기업인데 중소기업들이 뭐 수출을 많이 하는 것도 아니고 보통 내수시장에서 그냥 장사를 하기 때문에 엔저의 수혜는 거의 받지 못하고 있고 원자재만 비싸게 수입하고 있어가지고 막 힘들다고 하더라고요.